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주제 복음을 품은 자의 삶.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통치를 잃어버린 남유다를 향해 하나님의 뜻을 끝없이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십구 장 십사 절에서는 성전 뜰까지 들어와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으면 심판이 있을 것임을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예레미야의 예언을 성전의 제사장 바스홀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성전의 제사장 바스홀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제사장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악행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 않고 평화의 메시지만 전하는 거짓 선지자였습니다. 평화의 메시지만 전하는 제사장 바스홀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 예레미야가 달갑지 않은 사람이었겠지요. 그는 예레미야가 유다 백성들에게 불안을 심어주며 유다의 평화를 깬다는 명분으로 그를 폭행하고 나무고랑을 채워 결박을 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는 바스홀은 예레미야를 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바스홀에게 또 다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실 것이고 이제 당신의 이름을 마골 미사빕, 사면 초가란 뜻으로 부르실 것입니다. 계속되는 심판의 메시지에 핍박과 조롱이 계속됩니다. 동족에게 버림받고 외면당하고 소외당했던 예레미야는 무척이나 괴로웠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구 절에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 이름을 말하지 아니하리라고 고백까지 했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전하는 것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로서 힘들고 괴롭고 외로워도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명령을 거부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누구도 복음에 관심이 없는 세상에서 복음을 외치기란 쉽지 않습니다. 소설 같은 소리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그만하라고, 그렇게 좋으면 너나 믿으라고 세상은 우리의 마음과 입을 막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품고 있는 성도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우리의 입술을 쉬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돌이키는 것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기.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 이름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 주님, 마음을 지키기 힘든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주님께서 주신 복음을 붙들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